용량별 보조 배터리 추천 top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LIFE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 배터리 20000mAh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0000mAh의 대용량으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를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퀵차지 3.0과 PD 22.5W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LCD 잔량 표시창이 있어서 현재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USB-A, USB-C, 마이크로 USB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또한 안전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과충전, 과전류, 과열 등의 문제를 걱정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국내 안정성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성도 좋고 충전 속도도 아주 빠르답니다. KLIFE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 배터리 20000mAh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보조 배터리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즈온 일체형 미니 거치 5000mAh 보조 배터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C타입 출력 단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방이나 주머니에 손쉽게 넣을 수 있어요. 무게도 가벼워서 외출 시 휴대하기에 정말 편리해요. 충전 속도도 빠르고 보조 배터리 자체에 거치대가 있어서 스마트폰을 세워놓고 충전할 수 있어요. 무선 충전 기능도 탑재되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휴대성, 충전 속도, 기능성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간편하면서도 실용적인 보조 배터리를 찾고 계신다면 모즈온 일체형 미니 거치 5000mAh 보조 배터리를 꼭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용량 15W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보조 배터리는 USB PD 규격을 지원하고 충전 포트가 2개로 멀티 단자를 제공해요. 또한 충전 및 잔량 표시가 가능하고 고속 충전도 지원하죠. 무선 충전 기능도 탑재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발열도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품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또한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대용량 15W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면 핸드폰 충전 걱정은 끝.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할 거예요. 감사합니다.